여름만 되면 어디선가 나타나는 그놈들. 벌레, 모기, 날파리. 분명 방충망도 닫았는데 도대체 왜 들어오는 걸까요? 오늘은 방충망을 뚫고 들어오는 벌레들을 막는 10가지 꿀팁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방충망 틈부터 막아라. 벌레는 문이 아니라 틈으로 들어옵니다. 창틀과 방충망 사이 아주 미세한 틈이 있거든요. 실리콘이나 방충 전용 테이프로 빈틈 꽉 막아주세요. 두 번째, 초미세 방충망으로 업그레이드. 기존 방충망, 모기한텐 관문일 뿐. 0.3 이하 초미세망으로 교체하거나 기존 방충망에 덧대는 방식도 좋습니다. 세 번째, 벌레 차단 커튼 활용. 방충망은 1차 방어선, 2차로는 자석식 벌레 차단 커튼이나 미세망 커튼 설치하면 유입 확 줄어요. 네 번째, 계피 스프레이 뿌리기. 벌레가 싫어하는 대표 향이 바로 계피예요. 계피 우린 물이나 계피 오일 희석액을 방충망과 창문 주변에 뿌려보세요. 은은한 향의 효과도 good. 다섯 번째, 조명을 노란빛 LED로 교체. 벌레는 형광등이나 흰빛에 끌립니다. 조명색만 바꿔도 유입이 뚝. 노란빛, 주황빛 LED로 바꿔보세요. 여섯 번째, 방충망 바깥에 벌레 트랩 설치. 실내에서 잡으려 말고 밖에서 유인해서 먼저 처리하세요. 페로몬 트랩, 전기 유도 등 진짜 효과 있습니다. 일곱 번째, 외부 조명은 어둡게. 밤에 창문 열면 실내 불빛에 벌레가 몰립니다. 형광등, 외벽등은 은은하게. 실내는 커튼으로 가리기. 여덟 번째, 바람 방향에 따라 창문 여세요. 벌레는 주로 바람이 들어오는 방향으로 유입돼요. 바람이 나가는 쪽 창문만 열면 유입을 줄일 수 있어요. 아홉 번째, 창틀 청소는 기본 중 기본. 찌든 먼지, 음식물 찌꺼기, 물기. 이게 다 벌레를 부르는 원인입니다. 창틀, 방충망, 베란다 바닥 자주 닦아주세요. 열 번째, 허브식물과 방충 스티커 활용. 라벤더, 로즈마리, 바질 같은 허브는 벌레가 싫어하는 향을 풍깁니다. 또는 시중에 파는 방충 스티커도 꽤 쓸만해요. 마무리 시원한 공기, 해맑은 표정. 벌레 막는 건 하나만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틈을 막고 조명을 바꾸고 환경을 정리해야 비로소 진짜 평화가 찾아와요. 여러분의 여름을 지켜줄 벌레 차단 꿀팁 꼭 실천해보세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우리 집 벌레들 올해는 퇴출합시다.